형석아. <laughs> 헬스장에서 진짜 피티를 받으려면 뭐부터 해요? 피티를 안 받아봤나? <laughs> 일단 등록하자. 좋았어. 그 다음 트레이너가 딱 하는 게 있어요. 뭐 해요? 몸무게 재요.
음,
혈압 재고요. 그 다음 뭐 해요? 피티를 안 받아보셨죠? <laughs> 런닝머신에 딱 뛰면서 속도 조절해요. 오 도, 어, 속도 오, 육 이렇게 해서 심장 박동수가 백사십이 되는 걸 딱 맞추죠. 속도를. 그러면 내가 오에서 심장 박동수가 백사십이 되는 거랑 육에서 백사십이 되는 거랑 이걸 속도를 다 조절해요. 체크해요. 그래서 백사십 심장 박동수에서 십 분 걸으세요. 우리가 런닝머신 십 분 하면 땀 안 나죠? 심장 박동수가 백사십이 되는 순간에 십 분 뛰잖아요. 땀이 착 나요. A라는 사람은 그냥 런닝머신 십 분을 했어. 어떤 사람은 체계적으로 심장 박동수까지 체크하면서 백십 분을 했어. 차이가 달라. 운동의 효과가. 그래서 처음에 헬스장에 피티를 하러 가면 몸무게, 심장 박동수를 백사십에 하는 그 속도 조절, 요런 걸 다 해요. 그 다음 운동에 적절한 방법들을 선택하죠. 체지방을 체크하고, 그래서 벌크업을 할지 다이어트를 할지 요런 걸 다 계산한단 말이야.
그게 어, 아, 아니요.
왜 윙크예요?
<laughs>
<laughs> 네. <laughs> 어.
그거를
그래서 재무설계라는 건 뭐냐? 어, 앞으로 살아가면서 고민하겠죠. 앞으로의 고민은 뭐예요? 앞으로의 고민.
집 사는 거?
집 사는 거. 그건 또 누구랑 의논하실 거예요?
와이프랑.
와이프랑. 초보 두 분이서 정말 열심히.
네.
어, 그런데 이러면 어때요? 헬스장에 가서 제가 팔 년 동안 만든 몸이에요. 어디 훑어봐요. <laughs> 나올 때 나오고 들어갈 때 들어갔는데. 그죠? 근데 이제 헬스장을 조금 좋은 데로 바꿨어요. 내 자신에 대해서 보상. 그전에는 일 년에 헬스장이 십삼만 원인가? 하고 다녔어요. 막 샤워실 물 나오다가 안 나와. 십삼만 원인데 뭐 이럴 수 있지. <laughs> 이럴 수 있지. 뭐 히터 안 나와. 이럴 수 있지. 더 열심히 뛰면 되지. 그래서 조금 좋은 데를 가니까 욕심 생기더라고요. 아, 이 좋은 공간에서 운동하는데 기구들을 어, 이렇게 돼 있어요. 지하 일 층, 일 층, 이 층, 삼 층, 사 층, 오 층까지 다 헬스장이에요. 그러니까 욕심나죠. 이 많은 기구들을 런닝머신만 하고 갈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피티를 딱 끊었어요.
그래가지고 피티를 딱 했는데 한 달 만에 팔 년 동안 한 것보다 몸의 변화가 더 빨리 일어나는 거예요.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효율적으로 운동하는 법을 배우는 게 중요하더라고요. 근데 집을 사기 위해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. 많은 영상을 보고 책을 보는 것보다 더 좋은 거는 그런 경험치를 있는 사람들을 자문을 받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? 그죠?